소화가 잘 되어야 건강하다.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소화가 잘 되어야 된다. 소화가 안 되는데 당뇨를 고치려고 한다. 혈압을 고치려고 한다. 이게 말이 될까요? 비타민씨를 먹으면 소화가 잘 된다라고 삼 년째 주장을 하고 있는 DrHANS입니다. 오늘도 제 댓글창에 소화가 잘 됩니다 라고 글을 써주신 분이 계셔 가지고요. 그 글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댓글창으로 가보시죠. 좀 읽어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비오유키소를 시작한 지 이 주 정도 됐습니다. 소화가 전혀 안 되고 기운이 없었는데 현재는 힘도 많이 나고 소화도 더 잘 돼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밥을 먹고 두 시간 정도 지나면 속이 울렁거리기 시작해서 계속 메스꺼움이 지속됩니다. 속쓰림은 아주 살짝 느껴지고요. 울렁거리는 증상을 없애는 방법이 있을까요? 현재 식사마다 비타민 삼 그램, 오메가 한 개, 키토산 한 개, 유산균 한 개, 소화효소 한 개, 소금 반찬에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아침에 두 번째 소변 염도가 영 점 오에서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적어 주셨습니다. 자, 우선 이분이 속이 울렁거린다 라고 하는데, 저 속이 울렁거리는 게 식사를 하고 나서 두 시간 정도 지나야 일어난다, 이런 얘기인데요. 왜 그럴까 라는 건데, 일반적으로 속이 울렁거릴 때는 위장에 염증을 가지고 있거나 식도 역류를 가지고 있거나 위장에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 많이 일어나죠. 그런데 이분은 식사를 하고 나서 두 시간이나 지났을 때다 라는 건데요. 저 시간대가 아마 또 다음 식사를 위해서 위산 분비 활동이 일어나고 있지 않느냐, 저는 그런 추정을 해봅니다. 그래서 위산이 예전에는 잘 안 나오다가 이제 소화가 좀 되어지면서 위산 분비 활동도 서서히 좀 좋아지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어, 저런 현상들이 나타난다. 자, 식사를 하고 나면요, 피에이치가 올라갑니다. 일반적으로 위장의 피에이치는 일, 이, 이 정도로 굉장히 낮은 피에이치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식사를 하게 되면 피에이치가 사, 오 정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소화가 평소에 잘 안 되고 있었고, 보통 한 두 시간 정도 되어야 소화가 어느 정도 되는데, 그러면 음식물이 이제 아래로 내려가 버리죠. 위장에서 아래로 내려가 버리죠. 그런 상황에서 위장이 이제 비어 있는 공복 상태가 되는데, 위산이 서서히 조금씩 분비가 되니까 아직 위장벽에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위산은 나오다 보니 울렁거림, 저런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느냐, 이렇게 추측되어지죠. 음식물이 있을 때는 속쓰림을 모르고 있다가 음식물이 내려가고 나면 이제 울렁거림이 일어난다. 보통 일반적으로 울렁거림이란 위장벽에 무엇인가 와서 자극을 줄 때, 뭔가 건드릴 때. 근데 위장에 음식이 들어와도 사실 위장이 잘 모르거든요. 알 때는 언제냐? 여기 염증이 생겨 있을 때 뭔가 와 이물감을 느끼게 된다. 이걸로 위장에 자극이 오게 되고 그런 자극으로 이 울렁거림이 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어, 너무 자극적인 음식을 먹었을 때에도 울렁거림을 유발할 수 있죠. 뭐 마늘 같은 거를 먹는다든지, 굉장히 신 음식을 먹는다든지, 또 굉장히 짠 음식을 먹는다든지, 매운 음식을 먹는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도 올 수는 있, 있다. 하지만 이분은 식사 끝나고 나서 두 시간이나 지난 뒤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다. 이건 음식이 사라지고 난 뒤에 비어있는 위장, 그 속에서 이제 위산 분비가 살살 되기 시작해서 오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은 어, 이걸 없앨 수 없냐, 방법을 좀, 좀 가르쳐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위장이 다 건강해져야 됩니다. 위가 튼튼해져야 됩니다. 위장벽에 염증이 없어져야 됩니다. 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비타민 오메가쓰리, 유산균, 키토산, 소금, 소화효소제, 이걸 꾸준히 열심히 잘 챙겨 먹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면요, 한 일주일 안에 이제 그런 거는 사라질 것입니다. 어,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런 현상이 나타난 분이 있는데요. 한 삼 일 지나니까 댓글이 또 달렸습니다. 사라졌다고. 비타민씨는요, 굉장히 빨리 위장을 재생시킨다. 그래서요, 금방 괜찮아질 겁니다. 어, 일주일 안에 괜찮아질 것이니까 꾸준히 비타민씨 드시고 오메가쓰리 드시고 키토산 드시고 유산균 드시고 소화효소제 드시고 소금은 음식에다가 충분하게 넣어서 드시면 된다. 그리고 키토산도 두 알로 늘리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또 시간을 보내보시고요. 기다려 보시고요. 어, 괜찮아지시면 댓글을 올려주시면 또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멋진 질문을 적어주셔서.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You all I ever dreamed of. It's lost in something deceitful. I've been left astray by the moonlight sweeping anonymously from within your home. You better hold me down. You better hold me down.